네, 안녕하세요. 방송 엄청 오랜만에 하는데요. 지난번에 피오나네 나라에서 뭐가 막혀서 안 됐잖아요. 저 혼자 그냥 막 해봤어요. 될, 될 때까지 막. 될 때까지라고 하니까 좀 이상한데, 어, 이거 하나 덜 했네요. 어쨌든 이거를 하는 방법을 찾아냈어요. 이걸 계속 이어서 할게요. 이거 하나 안 된 거 몰랐네요. 오늘 좀 하다가 이것도 할게요. 먼저 피오나네 나라. 제가 어, 그 버그 어떻게 해결했는지. 이제 마우스도 보이시죠? 제가 마우스 안 보이게 해놨는지도 몰, 몰랐더라고요. 이게 클릭이 안 돼요. 근데 여기서 엔터를 누르면 돼요. 엔터. 키보드로. <laughs> 이런 간단한 방법이. 이게 키보드로도 되거든요. 어, 똑같은 애가 있네? 어? 얘를 잡아서 얘를 얻는 것 같은데 먼저 얻어버린 것 같네요. 스토리는 잘 기억이 안 나요. 어... 뭐... 되게 쉽게 생겼네. 얘만 잡으면 이기겠죠? 아, 내 에너지가 별로 쉽지가 않구나. 어디... 별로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요. 여기는 왜 비어있는 거지? 어떻게 딱 여기만 비어있지? 어떻게 이렇게 죽을 수가. 모르겠다. 뭐 어떻게 해요? 이렇게, 이렇게 해야죠 뭐. 이거 지겠는데요? 이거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? 초반에 너무 안 좋게 나왔어요. 이거 다시. 어, 패배를 인정한 다음에 다시 해볼게요. 내가 졌다. 자, 다시. 하지만 두 번 짐이란 없다. 이번엔 이겨주지. 그렇지. 그렇지. 어디 보자. 어디 보자. 어디 보자. 어, 뭐가 탁탁탁 될 만한 게 여기. 이렇게요. 됐죠? 벽 하나 만들었고, 또 뭐 될 만한 게 탁탁탁 됐으면 좋겠는데. 순조롭게. 아이, 마음에 안 드는데. 안녕하세요. 이렇게 하고, 음, 뭔가 그렇게 순조롭지만은 않네요.
얘도 가서 이거 없애요. 일단 방어를 잘해야 될 것 같으니까 방벽을 쌓고, 음, 모르겠다 모르겠어. 이걸 치울게요. 어이, 어이쿠 어이쿠. 공격력 흡수하는구나. 일단 보라색 좀 꺼낼게요. 그 다음에 여기다 두고 요렇게. 어이구, 공격력 계속 뺏기네. 괜히 공격 만들었다. 방어만 했어도 이겼을 것 같은데. 아, 에너지가 구라서. 부르고. 자꾸 공격력 뺏기네요. 큰일 났네. 이거, 이거 어떡하지? 당하겠는데요? 지, 질 것 같은데. 어떡하지? 이게 어떤 게임인지 한번 설명을 다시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이거는 좀 보스 스테이지라 좀 특별한 거고, 어, 어떤 식으로 보통 되냐면은 가로로 똑같은 색깔을 세 개를 맞추면은 벽이 만들어져요. 세로로 똑같은 색깔을 딱 세 마리를 만들면은 앞으로 이렇게 쭉 가서 공격을 해요. 캐릭터마다 약간씩 특징이 있고요. 얘네 엘리트 병사라고 해서 두 칸을 차지하고 있죠. 그래서 총 하나, 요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 만들면 또 공격을 해요. 그 외에도 링크 이런 게 있는데, 링크 그리고 막 이게 이동할 수 있는 횟수거든요. 횟수 늘어나는 것들이 있어요. 여기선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는데, 그건 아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옮겨놓고 얘를 우클릭을 하면 없어져요. 없어질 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없어지는 게 이동 하나 소모하는데 다시 하나가 생겨요. 없애면서 이렇게 딱 뭐가 생성이 되면은. 이번 건 진 것 같네요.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도가 뭐 딱히 생각나는 것도 없고 암울해요. 그냥 여기다 이렇게 쌓아 놓을게요.
어, 이거 공격 막을 수 있을 것도 같고요. 공격. 오! 데미지 삼십이밖에 안 되고 못 막나? 어, 초록색 병사 두 개 딱 놓으면 막을 수 있을 것도 같은데 그냥 얘네들 갖다 놓을게요. 막아줘라. 어이, 막았네요. 아, 이제 전투가 시작되네. 이기겠다. 그럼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엘리트 병사의 특징은 원래 죽었어야 되거든요. 공격. 근데 공격을 당해도 병사가 안 없어져요. 그게 아까 그 유닛의 특징이에요. 이게 뭐지? 이 마법은 저도 뭔지 모르겠네요. 뭐야? 아, 오래돼서 까먹었는데 우리 편 이렇게 죽으면은 이 종족의 특징이 이렇게 벽이 만들어져요. 벽이. 그리고 벽을 모아서 공격하는 게 기술이었죠? 그새 까먹었네요. 아니 뭐 공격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네. 자, 조금만 때리면 이기죠? 에너지 일 남았어요. 일. 그러니까 빨리빨리 이렇게 모아서 끝을 내보도록 하죠. 여기 나오는 숫자는 이만큼 세 턴 후에 공격한다는 거고 세 턴 후에 공격한다는 거예요. 요 밑에 조그마한 숫자가 공격력이고요. 여기 조그마한 숫자 공격력. 별로 또 할 게 없네. 벽이 강력하죠.
요. 뭐, 이 벽들이 인구수를 차지하고 있어가지고 또 병력을 못 불러내요. 벽을 부셔야겠다. 인구수 일 늘어나죠? 어, 요번에 끝나겠네요. 얘가 공격하면. 아, 끝, 얘로 끝나겠네요. 얘가 공격하면은. 자, 공격! 아, 지나쳐버리네. 벌써 끝났어요. 에너지가 구여도 한 대도 안 맞았죠? 제가 끼고 있는 아이템이 독특한 아이템이라서 그래요. 지금 본인의 체력이 칠십 퍼센트 감소되는 대신 공격력이 칠십 퍼센트가 증가가 돼요. 독특한 아이템을 장착했죠. 음, 음, 음. 자, 퍼즐. 퍼즐 도전. 아직 뼈 드래곤이 없어서 안 된대요. 어디 보자. 이제, 이제 나가면 되나? 어, 어, 이거 안 해. 좋아요. 보는 사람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전 참 재밌군요. 에이, 뭔지 모르겠지만 누가 나타났다 도망갔구만. 빨리 잡으러 갑시다. 분명 별거 아닐 거야. 요, 요 위에 뭐였지? 아, 여기 아직 못 들어가는 걸 거예요. 들어가나? 어, 들어가네 이제. 저번엔 못 들어갔었죠? 어? 열 마리 꽉 차 있어서 못 자, 못 사죠? 얘가 더 좋아 보이는데? 하! 얘로 사봅시다. 두 마리. 구입. 예, 좋았어요. 여기 뭐 아이템 먹어주고. 키보드로 할게요, 그냥. 키보드로도 되는 거 알았으니까. 엔터. 어, 뭐라, 뭐라고요? 빨리 한판 붙시, 붙읍시다. 카즈모랑 한판 붙겠습니까? 네! 덤벼라, 카즈모! 음, 굉장히 약하구만.
뭐, 왜 벽을 가지고 시작하니? 저 먼저네요. 이렇게 공격하면 안 줄었죠? 행동 횟수가? 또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안 보이네요. 없어요, 없어. 없나 진짜로? 진짜 없네. 그렇담 공격. 그리고 다음 턴을 위해서 얘를 옮겨 놓을게요. 이렇게. 왜 하필 이쪽에 와서 공격하지? 이상한 놈이네. 자, 저도 응수를 해줄게요. 다만 차이가 있다면은 저의 공격력이 훨씬 높다는 거. 전 레벨도 높고 아이템이 공격력 칠십, 칠십 퍼센트 올려주기 때문에 훨씬 세요. 훨씬. 상대가 안 되죠? 아, 이, 이게 linking이에요. 똑같은 턴에 똑같은 색이 공격을 나가게 되면은 공격력이 더 세져요. 똑같이 세 턴 뒤에 나간다는 뜻이죠. 자, 무한 공격. 무한 공격. 또 공격할 수 있는 데 없나? 공격. 음, 요 놈을 엿다 옮겨놓고 턴 종료. 어? 근데 얘네 체력이 없네요? 어떻게 된 일이지? 어떻게 된 일일까요? 그러고 보니까 얘네 체력이 없네요. 체력이. 전 체력이 딱 이렇게 떠 있는데 체력이 비공개인가? 뭐지? 음, 엘리트를 모으는 게 좋으니까 아니다. 얘 먼저 공격을 해놓고 얘 여기다가 모을게요. 얘는 요렇게 데미지 십삼 받고 이게 공격력이 이십팔에서 십오로 줄었죠? 가라! 공격! 요번 턴에 끝날 것 같은데요? 아무리가 에너지가 많다고 해도 이만큼은 없었겠죠.
빵! 끝. 어라? 승리 조건이 이게 아니었나 보네요. 자, 그럼 기술을 써서 없애보도록 하죠. 이 기술을 써서 다 부셔야 되는 것 같으니까 요쪽 줄이 제가 공격이 없죠? 요쪽 줄로 공격해볼게요. 다시 소환. 독 걸렸다. 이러면 체력이 계속 줄어요. 승리 조건이 도대체 뭘까요? 요 앞에 요거 방벽 다 부시면 되나? 도대체 승리 조건이 뭐지? 어떻게 하면 승리하는 거지? 이거 꽤 긴 싸움이 될지도 모르겠는데 게임이 안 끝나요. 어떻게 승리 조건이 뭔지를 모르겠어요. 그리고 잘하면 항복하고 나갔다가 승리 조건 다시 보고 들어와야 될지도 모르겠네요. 승리 조건 뭐 없죠. 어이 참. 상대방 체력은 보이지도 않고. 링킹. 허. 데미지가 이렇게 많이 들어갔는데 끝나지 않는다는 건 정말 뭔가 있는 것 같은데. 또 기술 써볼게요. 얘한테 쓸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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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줄어버렸네. 아, 맞다. 얘 특징이었죠. 얘 죽, 안 죽는다는 거. 까먹고 괜히 쟤한테 썼다. 어떻게 하지? 게임이 안 끝나요. 승리 조건이 뭔지도 모르겠어요.
저걸 언제까지 저렇게 쳐댈 수도 없고. 큰일이네. 승리 조건을 모르겠어요. 일단 좀만 더 쳐볼게요. 어이구, 어이구, 한 대 맞았네. 큰일 났네. 안 그래도 에너지도 얼마 없는데. 연계기까지. 이쪽도 막아야 되네요. 오케이. 아, 또 안 죽겠네요, 얘는. 아, 너무 큰 데미지로 공격하는 게 참 안 좋을 수도 있다니. 오! 이거 다음 턴에 얘 공격해 들어오는데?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었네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대위기. 큰일 났다. 데미지 들어오겠는데요, 또? 오케이, 안 들어왔다.
아, 어떻게 이렇게 딱 나왔냐. 어, 뭐야? 아, 죽어버렸네? 두 마리밖에 없었는데 한 마리 죽어버렸네요. 아이, 참. 다시 죽은 거 진짜 죽은 거야. 다시 안 나와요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빨아들이고 공격 소환. 얘까지 공격해보고 얘로도 게임이 안 끝나면은 나갔다가 <laughs> 패배 인정하고 승리 조건 보고 다시 올게요. 짠. 턱. 에이, 없애버려. 얘네 병력이 자꾸 줄는 것도 같고요. 숫자가 좀 많이 준 것 같지 않아요? 얘네 쪽? 아닌가? 오히려 이랬나? 와. 와, 데미지 백삼 줬는데도 뭐 안 끝났어요. 이거, 이거 안 돼, 안 돼. 이거 그러니까 승리 조건이 뭐 다른 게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졌다고 하고 다시 보고 올게요. 괜히 시간만 끌었네. 어, 어디 다시 읽어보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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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젊은 여성분, 어, 어, 작은 도전을 해보지 않겠어요? 어, 지금까지 전 진 적이 없답니다. But, but, 어, 뭐라고? 뭐라고?
뭐라고? 만약에 어, 나를 한 번에 세 번이나 친다면은 어, 음, 어, 너는 뭐라고? 다시 다시 못 알아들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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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누가 코즈모야? 왜 코즈모 이름 써놓고 얘 얼굴 해놨어? 뭐라고? 아, 한 번에 세 번 치라는 거네. 한 번에 세 번. 오케이. 한 번에 세 번 삼연타. 그러니까 linking 세 개 걸면 된다 이거죠? 알았어요. 별거 없군요. 쉽죠? 할 수 있을 거예요. 얘를 해놓고 다음 턴에 얘 하고 다음 턴에 이 공격 해놓고 됐네요. 한 번에 세 번 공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해볼게요. 아니네. 세 턴 걸리네. 괜찮아요. 여기 둘, 삼연타. 하나, 둘, 삼, 삼연타겠죠? 사연타, 오연타. 이 정도면 뭐 이건 반드시 깼다. 이 정도면 깨겠죠? 자, 세 턴 뒤에 봅시다. 어이?
음, 절대 못 막아낼 것 같군요. 어? 어? 혹시 모를 미래를 위해 이런 거 하나 만들어 놓고 없애면 바로 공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자, 총 공격! 가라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뭐야, 왜 안 끝났어? 이런, 이런 끝난다는 거 아니었나? 끝나라고! 아니었나 보네요. 조건이 이게 안, 아니었나 봐요. 체인을 세 개 만들어야 되는 건가? 다시... 이게 아니었다니.